4%의 소금물과 8%의 소금물을 섞어서 5%의 소금물 400g을 만들라고 했대. 각각 몇 g씩 섞어야 하는지 구하시오. 그러면은 이걸 xg, L을 yg으로 놓으면은, 그치? 우선 xg, yg 섞어서 400g이 된다니까 x 더하기 y는 400이라는 식이 나올 거예요. 이건 이해되죠?
네.
두 번째는 뭐냐면 5%의 소금물, 400%의 소금물이니까 소금이 나와버려요. 두 개를 곱해버리면 400g에다가 100분의, 여기서 100분의 5만큼이 소금으로 들어있다는 말이야. 약분시켜버리면 4고 곱하니까 20g이 돼. 소금이 아니야. 그럼 얘도 똑같이 애 곱해주면은 xg 중에 100분의 4, 100분의 4x 더하기 100분의 8, 100분의 8y가 소금을 더한 거야. 그게 얼마라고? 20g이라. 이해되냐?
네.
그럼 4x 더하기 8y는 100씩 다 곱했기 때문에 2000이 될 것이고, 됐어?
네.
4로 나눠지네. X 더하기 2y는 500 이렇게 될 것이에요. 앞에 위에 식 x 더하기 y는 400 붙여넣으니까, 이거 빼주면 위식에서 아래식에서 이거 빼주면 xx 없어지고 100이 돼버리네. 그래서 y는 100이야.
아,
그럼 x는 얼마겠어? 둘이 더해 400이니까 300. 그래서 x 4, 쓸 때는 4%의 소금물 300g, 그 다음에 5%의 소금물은 얼마다? 100g. 이렇게 쓰면은 정답이 나온다.
네.
이해돼?
네.
이거 푼 거는 지금 소금물의 양으로 소금을 갖고 와서 풀었던 문제야.
네.